자, 이번엔 사 강. 우리 이제 사형식이라는 걸 할 거거든? 재밌겠지? <laughs> 주어 동사 다음에 지금처럼 목적어가 몇 개야? 하나, 두 개. 그렇지. 이렇게 목적어가 두 개가 나오는 걸 우리가 사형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사형식 동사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고, 간접 목적어라고 붙어있지? 간접 목적어는 우리가 영어로는 아이오 이렇게 얘기하거든? Indirect object라고 해서 간접 목적어라고 부르면 돼요. 얘는 해석을 할 때 누구누구에게라고 해석하고, 직접 목적어는 우리가 디오라고 할 거거든? Direct object라고 해서 뭐뭐을, 를 붙여서 해석해요. 근데 이거를 어렵게 공부하지 말고 이렇게 해봐. 쌤이 상을 줄 거야 하면 너희들 머릿속에 누가 떠올라 이제? 누구한테? 이거잖아. 맞아. 그래서 준다라는 말은 누구한테 줄 건지가 먼저 나와야 돼. 이해돼? 그럼 내가 하율이에게 상을 줄 거야 라고 하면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주다의 뜻이 되죠. 이해되지? 그래서 우리가 배우는 이 사형식 동사는 해석들이 있잖아. 뭐뭐 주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걸 수여 동사라고 부를 거거든. 이름은 뭐라고 해요, 이걸? 수여 동사라고 한다고. 수여 동사라는 건 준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를 수여 동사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어떻게 해석할 거라고요? 아이오에게, 누구누구에게 뭐뭐을 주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거잖아. 그러면 간접 목적어는 사람이겠어? 사물이겠어?
사람.
그치, 얘는 사람이거든. 그치? 하율이 사람이지?
네.
응. <laughs> 하율이에게 뭐뭐을 주다라고 하면 이게 뭐겠어요?
사물.
사물. 그래서 사형식은 있잖아. 사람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사물은 나중에 쓰는 거야. 목적어를 두 개를 쓰는데 사람을 먼저 쓰고 사물은 뒤에다가 쓰는 거야. 이해했어? 이게 몇 형식이래? 이게 사형식이래. 그래서 여러분 책에도 뭐라고 설명이 돼 있냐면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주다로 해석한다 이렇게 돼 있죠. 이해돼요? 음, 이게 사형식이다. 자, 그럼 첫 문장부터 볼게요. My mother 주어고 엄마는, 얘들 often은 우리 무슨 부사?
빈도부사.
그치? 그렇지. 빈도부사라고 배웠어. 자주, 종종. send가 바로 사형식 동사예요. 그래서 me가 뭐겠니? 얘가 아이오. 해석 어떻게 한다고? 누구누구에게. text message 이게 뭐겠어요? 디오겠죠. 그래서 뭐뭐을, 를. 자, 그럼 해석해보자. 엄마는 자주 누구에게? 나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 해석되지? 해석 적으세요. 엄마는 자주 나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
됐어요? 이런 식으로 찾아보면 돼. 이런 식으로. 다 됐지? 자, 삼십 번 문장도 해본다. She 주어고요. teaches는 가르쳐 주다야. 얘도 사형식이거든. 다시 teach 무슨 뜻이다?
가르쳐주다.
가르치다도 되겠지만 가르쳐 주다. 써보세요. 가르쳐 주다. 가르치다도 되고 가르쳐 주다도 되지만 일단 오늘은 가르쳐 주다로 해보자. foreigners가 바로 뭐겠어? 이게 간접 목적어. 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한 번 더. 누구누구에게. Korean language. 한국어와 한국어와 culture, 문화. 이게 뭐겠어? 이 자리가 디오겠죠. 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뭐뭐을, 를. 자, 해석해보자 그럼. 그녀는 누구에게? Foreigners. 외국인들에게. 외국인들에게 한국의 언어와, 그러니까 한국어지? 한국의 언어와 문화를 가르친다. 가르쳐준다. 됐죠? 다시. 그녀는 외국인들에게 한국의 언어와 문화를 가르쳐준다. 해석됐어요? 음. 가르친다도 괜찮고. 다 적었어요? 여기까지는? 음, 다음 문장 가보자. 자, 이번엔 The Magician, 그 마술사죠. 마술사는 show가 사형식이야. The audience, 청중이에요. 관중. 이게 아이오. 그래서 한 번 더 누구누구에게 some wonderful magic인데 이 magic에다가 디오라고 쓸 거야. 뭐뭐, 을, 를. 그럼 그 마술사는 누구에게? 관객들에게. 관객들에게 some 몇 가지 멋진, 몇 가지 멋진 마술을, 되죠? 몇 가지 멋진 마술을 마무리하자. showed, 보여주었다. 해석되죠? 자, 그 마술사는 관객들에게 몇 가지 멋진 마술을 보여주었다. 해석되죠? 음, 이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사형식 문장이다. 어렵지 않죠? 다음 one of가 나오면 이 one에다가 주어 표시할 거야.
이 one of는요, 동그라미 치고, 자, 뭐뭐 중 하나, 뭐뭐 중 하나라고 해석할 거거든. 자, 그럼 뭐 중에 하나예요? My classmate니까 내 반 친구들 중 하나 이렇게 되는 거지. 내 반 친구들 중 하나가 told가 나왔어요. told도 사형식이야. us는 뭐겠니? 아이유. 다시 한번 어떻게 해석할 거야? 누구누구에게 a funny story 이게 뭐겠어? 디오 을, 를. 그럼 내 반 친구들 중 하나가 누구에게? 우리에게 뭘? 재밌는 이야기를 말해 주었다. 해석됐죠? 혹은 들려주었다도 되는데 말해 주었다. 자, 밑에다가 우리 또 하나 문법 하나 쓸 건데 one of는 이 뒤에 복수 명사를 쓰게 되어 있어요. 근데 one of는 우리 방금 뜻이 뭐라고 했지? 한 번 더. 뭐뭐 중 하나 라고 해석을 한다고 했죠. 그지? 왜냐면 여러 개가 나와야, 뒤에 여러 개가 나와야 그 중에 하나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항상 one of 뒤에는 복수명사가 나오게 돼 있어요. Classmate S 붙어 있지? 요거 신경 쓰자는 거야. 그래서 내 반 친구들 중 하나가 one이 주어예요. Told us 누구에게? 우리에게 재밌는 이야기를 말해주었다. 들려주었다. 해석됐죠? 다음 문장. 자, 이번엔 I bought 나네들아. 이번에도 마찬가지 주어고요. Bought는 뭐의 과거형이지?
Buy.
동사 buy의 과거형이죠. 잠깐 멈춰봐. 뒤에 보면 my friend로 끝났거든? 봐봐. 여기서까지만 딱 끝나버리면 해석이 어떻게 돼요?
내 친구.
나는 내 친구를 샀다? 말이 안 되잖아. 친구를 왜 사? 말이 안 되잖아. 그 다음 봐봐. An ice cream. 그럼 보시면 내가 여기다가 명사라고 하나 써볼게. 하나, 아이스크림 두 개 왔죠? 이 둘의 관계가 같아요? 달라요? 내 친구가 아이스크림이야?
달라요.
그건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아, 이렇게 생긴 거 우리 몇 형식이라고 한다? 사형식이라고 한다. 그러면 얘들아, bought는 샀다라고 해석하면 안 되는 거지. 어떻게 해석해야겠어?
사주었.
그치? 사주었다 해서 쓸 수 있죠? 사주었다라고 써보세요. 사주었다. 그러면 my friend는 아이오가 되는 거고 해석 어떻게 한다고? 누구누구에게 an ice cream 디오니까 뭐뭐을 를.
Bought 어떻게 해석했다고요? 샀다가 아니라 사주었다 이렇게 해석해야지.
사주었다.
주다로 과거형을 쓸 거니까. 그지? 그럼 나는 내 친구에게 뭘? 아이스크림을 사주었다지? 언제? At lunch. 점심에. 그치? 점심에. 부사구죠? 이렇게. 그럼 다시 해석해보자. 나는 점심에 누구에게? 내 친구에게 아이스크림을 사주었다죠. 해석됐어요? 음. 할만하지? 자, 이번엔 I가 주어고 ask 얘도 마찬가지 사형식이에요. him이 아이오고 a few questions. 이 questions가 디오야. 얘들 a few questions는 어떻게 해석할 거예요? 몇 가지 질문들이라고 해석할 거야. 몇 가지 질문들. A few는요, 몇 가지란 뜻이거든. 그래서 밑에 문법 미리 좀 해보면 a few라고 하는 단어는 형용사예요. 몇 가지의, 몇 개의 이런 뜻인데 a few 뒤에는 우리가 배웠던 복수명사 있지? 이 복수명사를 쓰게 돼 있어요. s가 붙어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몇 가지 뭐뭐들 이렇게 해석하면 돼. 음. 그럼 여기까지 먼저 해석해보면 어떻게 돼? 나는 누구에게, 이것도 누구누구에게 뭐뭐을, 를 해석할 거니까. 자, 나는 그에게 몇 가지 질문을 했다 하면 되죠. 질문을 물어봤다 하기보다는 질문을 했다 하면 되지. 자, 그 다음에 about은 뜻이 뭔데? 뭐뭐에 대한이지. 그럼 잠깐 멈춰봐, 얘들아. 이렇게 봐. A few questions about 이렇게 보세요. 다시 a few questions about 어떻게 해석할까? 뭐뭐에 대한. 어이구, 깜짝이야. 자, 다시 뭐뭐에 대한 몇 가지 질문들. 다시 뭐뭐에 대한 몇 가지 질문을 했다지. 해석돼요? 그럼 뭐에 대한 질문이야? About his future plans. About은 무슨 사니까? 전치사지? 알죠? 다시 얘는 전치사야. 그래서 뒤에 누가 나왔어요? 명사가 나왔어요. 그럼 뭐에 대한 질문일까? 그의 미래 계획에 대한 몇 가지 질문. 됐어요? 그럼 다시 해석해보자. 나는 그에게 그의 미래 계획에 대한 몇 가지 질문을 했다. 해석됐죠? 나는 그에게 그의 미래 계획에 대한 몇 가지 질문을 했다.
자, 다음 삼십오 번입니다. 자, I gave. I가 주어예요. Gave는 사형식. 그리고 my sister. 이게 뭐겠어? 이게 간접 목적어겠지? 그럼 어떻게 해석할 거야? 누구누구에게. music album. 이게 뭐겠어요?
T
디오죠? 그래서 뭐뭐, 을, 을.
을
그럼 나는 누구에게? 내 여동생에게 이 음악 앨범을 준 거죠. 그죠? 근데 by her favorite singer. 잘 보세요. 여기서 볼 건데 앨범까지만 봐봐. A music album by. 그럼 누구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진 앨범이거든. 다시 by 어떻게 해석하자고? album by 하면 누구누구에 의해서, 원래는 만들어진까지 해석하면 좀 더 좋아. 됐지? 그러면 music album by her favorite singer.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에 의해서 만들어진 앨범. 음악 앨범. 음악 앨범이 보통 뭐야? 씨디 같은 거. 그치? 다시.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에 의해서 만들어진 음악 앨범이죠. 해석됐어요? 그럼 처음부터 해석해본다. 자, 나는 누구에게? 내 여동생에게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에 의해서 만들어진 음악 앨범을 주었다. 해석됐죠? 이렇게. 다 됐어요. 자, 그 다음 또 보자. 자, Susan 주어였고, often 빈도부사, 자주 종종. 자, makes는 몇 형식 같아? 잘 봐. 여기 잘 보세요. Her friends, 친구들이죠. 그리고 small dolls, 밑줄 쳐봤어요. 얘들아, 요 둘이 관계가 어때? 같아요?
아니
그녀의 친구들이 인형이에요?
아니요.
아니죠. 아니라고 표시했다. 이렇게 아닌 걸 우리는 몇 형식이라고 한다?
사용.
어, 이걸 사형식이라고 한다. 그럼 얘들아, 여기 있는 makes는 만들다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죠.
네.
어떻게 해석해야겠어?
만들어주다.
그치, 만들어주다. 만들어주다라고 해석하는 거야. 만들다가 아니고. 그럼 누구에게? Her friends. 간접 목적어 누구누구에게. Small dolls가 디오겠죠? 뭐뭐을, 를. 그럼 다시 해석해보자. 수전은 자주 누구에게? 그녀의 친구들에게 작은 인형들을 만들어 준다. 해석됐어요? 이렇게.
수전은 자주 그녀의 친구들에게 작은 인형을 만들어준다. 자, 위에 잠깐 삼십오 번 문장도 보세요. My sister하고 a music album하고 둘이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이것도 다르죠. 그러니까 사형식은 얘들아, 앞에 나온 간접 목적어랑 뒤에 나온 직접 목적어랑 둘이 달라요. 이해됐지? 이게 사형식의 특징이야. 이게 계속 다른 거. 알겠지? 자, 그럼 여기도 볼까? 자, my parents 주어고요. ask는 동사인데 me에다가 밑줄 한번 쳐보고 many things에다가 이렇게 밑줄 쳐봤어요. 우리 미리 봅시다. me하고 many things하고 둘이 같아요, 달라요? 나하고 많은 것들. 다르지?
네.
이게 몇 형식이다?
다양.
어, 얘도 사형식이다. me는 한 번 더 아이오겠죠? 누구누구에게. Many things는 디오일 거지? 뭐뭐을, 를. 얘들아, things는 것들이라고 해석할 거야. 것들. 그럼 many things니까 많은 것들이죠. 뭐에 대한 많은 것들이야? About 동그라미. 뭐에 대한 많은 것들? My new school. 내 새로운 학교에 대한 많은 것들. 내 새로운 학교에 대한 많은 것들을 누구에게? 나에게 물어보았다. 이거죠. 그럼 해석해보자. 부모님들은 나에게, 됐죠? 부모님들은 나에게 내 새 학교에 대한 많은 것들을 물어보셨다. 해석됐죠? 자, 부모님들은 나에게 내 새 학교에 대한 많은 것들을 물어보셨다. 해석됐어요? 됐나요? 다 적었죠? 어. 다 적었죠? 자, 밑에 check up 간다.
없는데.
없어요?
잘렸어요.
아, 그러면 끝이 아니고 다시 한 문장 가보세요. 자, 이번에도 아까 우리 연습했으니까 또 해보면 돼. 얘들아, 간단하게 필기 돼 있을 거니까. me하고 text message하고 둘이 관계가 어때?
달라요.
다르죠? 내가 메시지는 아니잖아. 그지? 이게 몇 형식이다?
사형.
어, 사형식이다. 또 한번 볼게요. 자, foreigners, 외국인들, 그리고 Korean language and culture 둘이 어때요?
달라요.
어, 이것도 다르잖아. 그러니까 몇 형식이다? 이것도 사형식이다. 이해됐지? 계속해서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뭐야? 간접 목적어랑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랑 직접 목적어 둘이 같아 달라?
달라요.
다르더라. 이게 몇 형식이다?
사형.
사형식이다. send도 사형식, teach도 사형식 했죠. 이번에도 마찬가지 삼십일 번도 보세요. 관객들하고 some wonderful magic하고 어때 둘이? 같아 달라?
달라요.
어, 다르잖아. 그지? 이번에도 다르다 표시. 그러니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얘기한 거고 사람, 사물, 사람, 사물, 사람, 사물 됐죠? 다 보이지?
삼십이 번도 봐봐. 누구하고 누구하고 달라 이번에도. us하고 a funny story하고 어때요? 둘이 다르죠?
달라요.
그러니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아이오에게 디오, 을, 을 된 거야? 몇 형식이다? 사형식이다. 다 된 거지? 할 수 있겠죠? 오케이. 뒷장 한번 더 넘겨보세요. 또 한번 연습하게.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 My friend하고 아이스크림하고 어땠어? 둘이? 달랐구나. 얘랑 얘랑은 다르더라. 몇 형식? 사형식 아이오, 디오 했죠? 이번에도 him하고 a few questions하고 어때? 둘이? 또 달랐다. 아이오, 디오 했죠? 사형식. My sister하고 music 앨범이랑 어때? 다르죠? 내 여동생이 앨범은 아니잖아. 그지? 다르지? 마찬가지 몇 형식이다? 사형식 아이오, 디오. 됐죠? 좀 더 가보자. 자, 이번엔 누구하고 누구하고 her friends 하고 small dolls하고 어때요? 음, 둘이 달랐어요. 그러니까 몇 형식? 사형식 아이오, 디오, 사형식 동사 make야. 됐지? 그래서 만들다가 아니라 어떻게 해석했어요? 만들어 주다라고 해석한 거지. 아이오에게 디오를 만들어 주다 된 거예요. 자, 이번엔 자, me하고 many things하고 어땠어? 둘이? 어, 달랐다. 그러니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사형식 했죠? 이렇게 된 거죠. 음, 오케이. 자, 요 정도까지를 우리가 사형식을 대강 본 겁니다. 자, 이제 공간 조금 위에다가 다시 올라가 보세요. 앞장으로 다시 올라가 보세요. 공간 좀 있어요? 필기할 공간 조금 있죠? 자, 선생님이 적어주는 거 적자. 우리가 지금 본 것처럼 사형식 동사는 얘가 사형식이었죠? 아까 필기돼 있잖아. 뒤에 뭐가 나왔다? 이렇게 간접 목적어가 먼저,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가 나중에 나온 거였거든? 아까 필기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먼저 나오는 거고 사물이 나중에 나오는 거잖아. 그치? 근데 이 순서가 바뀔 수도 있어요. 어떻게 바뀔 수 있냐면 직접 목적어가 앞에 오고 간접 목적어가 이렇게 뒤로 빠질 수 있어요. 음, 그럼 뭘부터 먼저 쓴다는 거야? 다시 한번 디오라는 뭐부터? 사물이 먼저. 그리고 뒤에다가 뭘 쓴다는 거야? 아이오라고 하는 사람을 이렇게 뒤에다가 쓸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이렇게 바뀌게 되면 그냥 바꾸는 게 아니고 이 사이에다가 그렇지 써야 되는 말이 있어. 전치사라는 걸 써줘야 돼. 자, 전치사라는 걸 써줘야 되는데 전치사에도 종류가 좀 있거든. to를 쓸 때도 있고 for를 쓸 때도 있고 of를 쓸 때도 있어요. 음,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나중에 또 자세히 배울 건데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만 할 거지만 자, 잘 보세요.
아, 요거까지는 우리가 한번 적었죠? 우리 맨 마지막 문장 거 하나 한번 해볼까? 이거 다 적었죠? 마지막 문장에 나온 거 하나만 가지고 연습 한번 해볼게. 보세요. 뒷장 넘겨보세요. 음, 어디로 할 거냐면 삼십육 번 한번 해볼게요. 요거 삼십육 번. 요거만 해볼게. 어, 연습해보자. 이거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 수전은 주어는 그대로 쓰고 often 그대로 쓰고요. 동사도 makes는 그대로 써요. 여기까지는 바꿀 게 없어. 근데 뭐하고 뭐만 바꾸자고? Her friends 하고 small dolls 하고 위치만 바꿀 거야. 둘이만 위치를 바꿀 거야. 그럼 뭘 먼저 쓰면 돼?
Small dog.
그치. small dolls를 먼저 쓰고 빈칸 만드세요. 그 다음에 her friends 이렇게 쓰면 되거든? 자, 앞에 동사 make라는 사형식이 보이면요. 여기에다가 쓰는 전치사는 for를 씁니다.
Four.
다시 뭐가 먼저 왔지? 디오가 먼저 오고 아이오가 나중으로 빠졌죠. 다시 한번 또 쓸게요. 사물이 먼저 나오고 사람이 나중에 나왔지? 그럼 이 사이에다가 우리 뭘 썼어? 전치사를 썼지. 근데 해석하는 주의사항이 있어. 잘 보세요. 여기 보세요. For her friends 볼 때 그녀의 친구들을 위해서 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석하냐면 여기에 for가 들어가더라도 잘 봐. 누구누구에게 라고 해석하는 거야. 다시 해볼까? 우리 사물은 어떻게 해석했다고 했지? 뭐뭐, 을, 를 해석한다고 했죠? 됐죠? 위치만 바뀐 거니까 위치만 바뀐 거니까 누구누구에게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거야. 위에서가 아니야. 그럼 다시 해석해보자. 수잔은 자주 뭐를? 작은 인형들을 for her friends. 누구에게? 그녀의 친구들에게 만들어 준다죠. 해석됐어요? 위에서가 아니라 아이오에게, 사람에게 이렇게 해석한다고. 알겠지? 요거 하나만 더 정리해 놓자. 삼십육 번이요. 음. 공간 모자라면 맨 위에다가 쓰셔도 돼요. 여러분 공간 많잖아요. 위에다가. 이런 데 많잖아. 혹시 모자르면 딴 데 쓰시고 가장 좋으면 여기 밑에다가 쓰시는 게 좀 더 좋고 해석도 적으시면 좋아요. 음.
다 적었죠? 음, 요거를 이제 다음 시간에 시험 준비하시면 돼요. 요거. 어, 그리고 우리가 파란색 문법책 샀잖아.
네.
저거 배우다 보면 사형식 나오거든? 첫 단원에 사형식이 나올 거야. 거기에 이 문법이 나와요. 음.
오늘 나가요?
오늘 안 나가요. 음. 숙제로 나갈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거 나중에 또 자세하게 볼 거기 때문에 오늘은 간단하게 본 거야. 알겠지? 요거 다음 시간에 시험 봅니다.
네.
음. 숙제는 뭐냐면 오늘 공부한 거 있잖아? 요거 노트 정리. 요거 노트 정리 하시면 돼. 요것만, 사형식 것만. 사형식 것만 노트 정리 하세요.
네.
노트 정리할 때 어떻게 해야 돼?
이쁘게.
영어 문장 예쁘게. <laughs> 그래. 너 얼굴처럼 하면 돼.
네.
응. 자. <laughs> 글씨 망창을 막 이상하게 쓰면 네 얼굴처럼이라고 쓰니까 알아서 하고.
아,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그럼 다시 영어 문장 쓰고 문장 구조 쓰고 해석 쓰시면 돼요.
네.
몇 번씩? 두 번씩.
네.
두 번씩이야. 알겠지? 숙제 안 하면 두 배로 늘린다.
네.
응. 숙제 해보세요. 응.